디오클레티아누스의 박해. 황제인 그는 지난 40여 년 동안 평온한 가운데 번영해 오며 완벽한 조직을 갖춘 교회를 제국 안에 한 제국으로 보고 위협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에게는 교회와 협력하고 연합하는 길과 힘으로 교회를 제국에 복종시키는 두 길이 열려 있었습니다. 제국을 효과적으로 통치하기 위해 그의 거처를 로마에서 소아시아의 니코메디아로 옮겼습니다. 그는 미신적인 인물이었지만 초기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제들이 그리스도 교회를 해야 할 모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교회의 증거와 승리는 자기들의 몰락을 가져오게 될 것으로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황제 디오클레티아누스는 그리스도의 박해가 되게 한 것은 그의 사위인 갈릴레우스였습니다. 강한 미신적 인물인 그의 어머니 이교 사제들로부터 그리스도인들을 근절하려는 강력한 요구를 받고 이 목적을 이루기까지 그의 장인 황제 디오클레티아누스를 설득하는 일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제 제4차에 걸친 칙령을 통해 무서운 박해가 시작되었습니다. 303년 2월 23일에 첫 번째 칙령이 발표되었습니다. 그가 전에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졌던 너그러운 태도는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그는 자신을 신과 꼭 같은 존재로 내세우고 성전을 신전이라고 부르게 하며 제물을 바치게 했습니다. 공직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물러나게 했습니다. 모든 교회 건물을 파괴하고 기독교의 모든 서적을 불태우게 했습니다. 이에 저항하는 교회 지도자들에게 투옥, 고문, 사형이 뒤따랐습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이 고문을 받고 화형을 당하며 목배임을 당했습니다. 14일 후 두 번째 화재가 났습니다. 이방인들은 다시 그리스도인들에게 혐의를 돌리고 복수를 외쳤습니다. 이 화재는 갈레리우스 자신이 그리스도인들을 말살하려고 일부러 일으킨 것이었습니다.
첫째 칙령 이후 아르메니아와 시리아의 그리스도인들이 폭동을 일으킬 것이라는 소문이 황제에게 알려졌습니다. 이 소문이 바로 둘째 칙령의 구실이 되었습니다. 이 칙령은 모든 교회 지도자들을 체포하여 투옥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결과 단시일에 모든 감옥이 목사, 장로, 집사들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곧 셋째 칙령이 발표되었습니다. 제물을 드리는데 동의하지 않는 교회 지도자들을 석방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을 제국의 적으로 선언했습니다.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는 자들은 석방되었습니다. 303년에 연이어 세 번의 칙령이 발표된 후 304년에 넷째 칙령이 발표되었습니다. 이제까지 교회 지도자에게 제물을 바치도록 내린 명령을 전 그리스도인에게 내렸습니다. 남녀 그리스도인과 그들의 모든 자녀까지 제국의 신들에게 제물을 바치게 하려고 모든 제국 관리에 지시했습니다. 사탄의 마지막 발악이었습니다. 이집트 팔레스타인 지역을 통치하는 카이사르인 갈레리우스 조카 막시무스가 308년에 다섯 번째 칙령을 공포했습니다. 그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제물을 드리게 하고 그 제물을 명령했을 뿐 아니라 시장의 모든 식물에 제물로 사용된 포도주를 뿌리게 했습니다. 이로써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을 지키다 굶어 죽든지 배교하든지 선택해야 했습니다. 디오클레티아누스가 박해를 시작한 지 303년 이후 10년 동안 이어진 박해로 온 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잔인하게 감옥과 탄광 등지에서 죽게 되고 원형극장에서 맹수에게 찢겨 죽임당했습니다. 이 시대에 살았던 교회사의 아버지라 불린 유세비우스는 가이사랴 두로 이집트에서 일어난 박해를 친히 보았고 자신도 감옥에 갇혔다가 풀려나왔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죽을 때까지 그들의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는 박해 지치고 병에 걸려 물러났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후 계속되는 박해를 보면서 오랫동안 질병으로 큰 고통을 겪다 316년에 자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마침내 교회를 지키시는 만주의 주 그리스도 앞에 패배를 자인하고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311년 4월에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의 자유의 진영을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제국 동방에 있는 교회가 박해에서 풀려났습니다. 그리스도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것은 곧 그리스도를 박해하는 것이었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아무리 격하게 날뛰어도 결코 그리스도와 그의 교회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리스도가 교회의 주가 되시기 때문입니다.